산이 서있어. 와, 또 장관이다. 오랑우탕 쇼. 사람들 다 오랑우탕 쇼로 가고 있어. 진짜 동물원 안 닫아줘서 진짜 다행이다. 근데 걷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?
ทักทายท่านผู้ชมหน่อยได้ไหมครับ สวัสดีค่ะ
<laughs>
เอาละครับกลับมาที่ยกที่สองครับรู้สึกว่าตอนนี้ครับเราจะต่อยกันอย่างไรกรรมการกรรมการ
오.
아, 너무 귀여워. 아, 아, 미쳐버릴 것 같아. 근데 호주 정도 되는 것 같은데? 규모?
응.
그치?
조금 아주 응.
호주 거기도 엄청 컸잖아. 어? 햄버거? 그만 파. 얘는 딱 생긴 게 다르다. 어, 얘는 우리만 타나봐. 아, 아. 얼마나 얼마나 더 괜찮다.
뭔가.
สองคะแนนสุดยอดนี่หลังจากนั้นว่าไงเอ่ย
คุณณพวันและคุณทรงพลทีมงานเวสเทิร์น
어, 한 마리. 어, 얘 또 여기 또 온다. 얘 침 흘리네. 아, 미치겠다, 얘. 계속 되새김질하고 있어, 얘.
집에 갈게.
야, 너라도 잠깐 내 근처로 와봐. Hey, come on. Come on. 침 흘리지 마. 침 흘리지 마. 침 흘리지 마.
따라가는 거 봐봐.